안녕하세요. 오늘은 체리 농장에 이 광어 플러스 수협에서 나오는 비료 광어 플러스 비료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유기질 비료인데, 혼합 유기질 비료인데 유박으로 만들어져서 토지를 전층 발효시킨다 그러고 고품질 다수확 또 생산비 절감 된다고 하여 정부 지원 사업으로 나오는 이 수협 광어 플러스를 150포 가져왔습니다. 이 앞전에 그 요소하고 미량 요소하고 또 석회질 비료, 석회질, 석회석 저것도 갖다 뿌리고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광어 플러스 이것이 좋다 하여 이것을 조금씩 뿌려주려고 저기도 저렇게 갖다 싸놓고 150포를 가지고 올라와서 이제 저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 뿌려 주려고 합니다. 이게 오분이 60%, 골분이 20% 이렇게 들어가 있는 광어 플러스라는 겁니다. 유박 비료입니다. 한 포가 15kg. 정부 지원해서 나와도 지원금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. 뭐 우리가 지원 받아 가지고 살 수 있는 가격이 1780원인가 얼마, 아까 계산 내가 다 해주고 왔는데도 그렇게 받습니다. 개인적으로 사면은 조금 더 비싸다고 봐야겠죠. 이제 다 실어 올렸습니다. 저기에 내려놓고 저렇게 재워놓고 여기도 재워놓고 여기다 이렇게 싣고 왔습니다. 이거 이제 내리면 끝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 이걸 또 뿌리는 일을 또 시작해야겠죠. 이 체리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여주면은 많이 달려주고 해서 주인을 기쁘게 해줘야 될 텐데, 일단 뭐 먹여놓고 안 주면 안 준다고 뭐라고 하든지 그래야겠죠. 감사합니다.